중앙 날일자로 단단하게 지켰고, 아, 그게 있어요? 아, 이걸 뒀다. 아, 이게 지금, 아, 이게 있어요. 이거 들어가면은 이으면 치중 가서, 아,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신진서 구단이 뭘 깜빡했을까요? 아, 지금은 단수를 치고 따낼 때 밀고 들어가면 이어도 이렇게 치중을 해서 일단은 그냥은 못 사는 형태입니다. 아, 뭔가 바깥쪽에서 뭔가 묘수를 찾아내야 될 것 같은데 자체로는 못 살았어요. 밀고 들어가서 이으면 치중 가서, 아, 요렇게 집을 내면은 다시 찝어서, 야, 이게 키워서 버리는 수가 절묘하네요. 석점으로 키워서 잡으러 가니까 자체로는 지금 살 수가 없는 형태. 잡으러 갔습니다. 야, 이거 잡히면 힘들죠. 이거 잡히면 힘들어요. 다만 이제 중앙 쪽이 여기가 끊는 게 선수가 되면 우변도 대단히 고약하거든요. 우변도 대단히 고약한 형태이기 때문에 아직은 모릅니다. 일단 붙였고요. 이어서 잡으러 가야겠죠? 이어서 잡으러 가면 결국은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때 끊는 게 선수가 되면 치바 쌍립하고 뚫는 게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쌍립하고 뚫어버리면 바꿔치기 형태가 되거든요. 자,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네, 존킴님, 해상정원님 어서 오시고요. 입구자를 했다는 것은 끊을 수가 없다는 얘기인데, 이게 여기 받으면 그때 늘어서 이것도 수상전이가, 예, 백이 충분히 할만하겠죠? 그래, 하변하고 한다. 만약에 단수 치고 나오면 그때 끊어서 일단 입구자 했고요. 아, 이게 백도 함부로 늘었다가 이게 축으로, 지금 현재는 축이죠, 이게. 현재는 축입니다. 현재는 축이기 때문에 백도 조금 사전 공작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공작을 해야 되나요? 야, 어렵네요, 어렵네요. 15초 안에 이 모든 퍼즐을 풀어내기는 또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초읽기를 하나 소비를 했습니다. 신진서도 지금 앞이 캄캄할 것 같아요. 잘 안 보이겠죠? 자, 대낮에는 박정환 구단과 용성전 결승전을 치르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또 리엔샤오와 속기바둑을 두며 내일의 대국을 준비를 하는 모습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예. 네, 미소님 어서 오시고요. 아, 백이 어려워요, 해상정원님. 아직은 모르죠. 예. 일단 또 잡으러 가야 되는데 백도 이제 끊는 게 있기 때문에 우선 끊을 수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예. 조금 더 봐야 돼요.
자, 잡으러 올 수 있어 없어를 물어보고 있죠. 아, 잡으러 가네요. 리엔샤오도 수읽기는 본인의 수읽기를 믿어요. 예, 본인의 수읽기를 믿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빈삼각으로 축을 방어를 했고요. 다음에 또 이쪽 끊는 자리를 보고 있는 거죠. 아직 모릅니다. 하변이 현재 단독으로는 살 수가 없지만 중앙의 백 그리고 우변에 끊는 맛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늘고 단수치고 나오겠다는 뜻인데요. 이 흑도 미생, 이 중앙 끊는 맛도 있고 아직 모릅니다. 아, 재밌는 승부예요. 자, 여기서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이게 잡히면은 뭐 이건 백이 해볼 도리가 없고요. 역으로 잡아버려야 돼요. 이런 데 끊어가지고 뭐 연결할 때, 예, 이거 나가 뭐 따내고 이걸 할 때 뭐 꼬부리고, 예, 뭐 잡을 수도 있어요. 충분히. 아직 모릅니다. 자, 일단 따냈고 당연히 나갈 테고 같이 따라 나가서 하변의 흑 백이 수상전 충분히 가능하죠. 자, 기가 막힌 명승부가 또 나올까요? 예, 아주 어려운 어려운 모양인데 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싸울 수 있는 형태로 보입니다. 충분히 있어요. 예, 지금 중앙 쪽으로 어딘가 받아야 되는데 그때 여길 먼저 하나 찌르고 막을 때 뭐 이렇게 막을 수도 있겠고요. 막으면 이어서 뭐 싸움이 어떻게 될까요? 궁도는 확실히 흑이 넓은데 아직 모르는 승부. 거길 젖혔다. 그것도 거의 선수란 이야기네요. 중앙이 끊는 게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끊어가는 게 있다. 그런 얘기죠. 자, 우선은 중앙 젖혔고요. 이 중앙에 백도 조금 약한데요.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일단 찔렀어요. 막을 때 여길 밀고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 또 여기 입구자로 나가면 봉쇄가 잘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자, 우선 찔렀고, 아, 여기 또 늘면은 나와 끊는 맛이 또 고약하네요. 막으면은 그때 막아서. 야, 이거 이을 때 요렇게 나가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늘었어요. 야, 뒷맛이 아주 고약해지기는 했는데, 뒷맛이 많이 고약해졌네요. 아, 이것도 잘 안 돼요. 이거 나오고 요렇게 끊어야 되는데, 이걸 두고 찌르는 게 있고 찌르는 게 있어서 단수치고 뒤로 몰면, 야, 이거 백이 걸렸어요. 큰일 났는데, 지금. 큰일 났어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중앙도 흑이 지금 받아도 백이 하변을 해결할 길이 없어요. 이거는 아주 위기인데요. 우리 신진서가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하변에 백돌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16마리짜리 대마가 지금 뭐 꼴깍꼴깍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야, 요게 이을 때 차단이 안 돼요.
요렇게 밀고 입구자하고 찌르고 이거를 다시 한번 해야겠네요. 이 봉쇄를 어떻게 안 되나요? 봉쇄만 하면 뭔가 바둑이 되는데 봉쇄가 어떻게 안 되려나요? 흑도 막상 봉쇄만 되면 수가 몇 수 없어요. 여기까지가 다 보장이 되기 때문에 봉쇄만 되면 되는데 하이 나와 끊는 것도 있고 뒷맛이 워낙 고약합니다. 뒷맛이 워낙 고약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자, 여러분들 신진서 화이팅을 외치면서, 신진서와 리엔샤오 그동안 얼마나 뒀을까요? 바둑이 14번밖에 안 뒀네요. 9번을 신진서가 이긴 것 같아요. 5번을 리엔샤오가 이기고, 근데 가장 최근에 2번은 리엔샤오가 이겼네요. 자, 중앙으로 한 칸을 띄었고요. 흑은 이제 하변 백을 확실히 잡았기 때문에 안전하게만 처리하면은 승리가 아주 유력해 보입니다. 야, 여기 석점으로 키워서 잡으러 가는 게 참 착각하기 딱 좋은 자리인데 리엔샤오가 신진서의 착각을 정확하게 응징을 했고요. 요건 이제 슬슬 머리를 내밀면 하변에 좌하 쪽에 나와 끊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끊는 것도 거의 선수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되는 게 이게 백이 잘 봉쇄가 안 되는 형태예요. 봉쇄를 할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자, 이제는 중앙 날일자로 상중앙에 있는 흑돌 그리고 또 중앙 끊는 거 노리면서 마지막 승부수를 노려보고 있는데요. 어지간하면 잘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신진서니까 한번 지켜봐야죠. 이거 끊겠다는 얘기네요. 찔렀다는 것은 오히려 백돌을 잡아버리겠다. 리엔샤오도 수읽기가 워낙 막강한 사람이라 전형적인 전투바둑이면서 수읽기 바둑이라 요런 데는 아주 자신감이 있는 기사예요. 붙였어요? 아, 요걸 나가고 이게 끊어지면은 이 하중앙의 백도 지금 또 미생이네요. 이 모두 뭐 이렇게 미생들이 많아. <laughs> 그래도 지금 신진서는 어쩔 도리가 없는 것 같아요. 바둑이 워낙 나쁘니까 견디셔를 할 수밖에 없는 국면으로 보입니다. 이것도 다 견디고 버티겠다라는 뜻이죠. 견디고 있고 다 끊어놓고 우직근 끊어놓고 견디고 버티겠다는 뜻이에요. 어차피 졌으니까. 예. 어차피 한 집 지나 100집 지나 똑같거든요. 어차피 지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지금은 최대한 지금 버티고 견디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중앙을 확실하게 연결을 했고요. 뭔가 느낌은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중앙 흑이 요런 것도 있고 또 호구 치는 것도 있고 해서 어지간하면 잘 안 잡힐 것 같아요. 지금은 괴로운 국면입니다. 확실히. 네, 아부신벨님, 우리 미스터 우민호님 어서 오시고요. 미소님도 어서 오시고요.
자, 야밤, 대낮에는 용성전에서 박정환 구단과 밤에는 리엔샤오 구단과, 하긴 리엔샤오하고 신진서가 또 같은 팀 소속이에요. 수볼 항저우 팀의 같은 팀 소속, 리엔샤오, 시에커, 신진서 뭐 요런 기사들, 리친청까지 요런 기사들이 같은 팀 소속 선수들입니다. 자, 중앙을 흑이 깔끔하게 빠져나가니까 백이 단수를 쳤고, 흑은 이제 요런데 호구 쳐서 굴복시키고 요런 뛰면은 그래도 얼추 사는 모양을 대충 갖춰는 놨거든요. 야, 그걸 또 움직입니까? 지독하네요, 리엔샤오도. 예. 리엔샤오도 지독하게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요것도 자꾸 빠져나가면 뭔가 있단 얘기인데, 근데 이게 확실합니까? 이거는 흑도 조금 불투명한 것 같은데요. 여기 괜찮으려나요? 나가는 게 있어서. 이게 만약에 탈출이 되면은 뭐 결정타라고 봐야겠습니다. 예. 지게임님도 어서 오시고요. 지금 신진서 구단이 리엔샤오를 상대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뭐 금방 제가 봤을 때는 2라운드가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신진서는 쉽게 져주진 않죠. 거기가 뭐가 있긴 있네요. 예를 들어서 이걸 젖히고 단수를 치고 여기를 끊으면 여기 단수가 선수가 되고 이 단수가 선수가 돼서 따내는 게 들으면 전체 백대마가 지금 가기 일보 직전이에요. 지금은 그냥 끊었다. 그냥 끊어도 똑같다 이거네요. 젖힐 수가 없다 이거죠. 단수가 선수가 돼서 이건 또 나가도 탈출은 되는데요. 아무튼 흑의 입장에서는 뭐 또 뚫어서 양단수가 있으니까 지금 여유 있다 이겁니다. 다시 호구를 쳤고요. 마지막 단수 있고 이거 치고 따내고 이을 때 여길 치면은 패 형태인데 패감이 하나가 있고 따내고 만패불청, 이거는 백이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전은 근데 왜 상변을 호구를 쳤을까요? 왜 상변을 호구를 쳤을까요? 여기를 단수를 칠 때 먼저 이 자리를 찝으면은 괜찮다라는 얘기 같습니다. 먼저 찝는 게 있네요. 먼저 찝는 게 있어서 수순이 잘 안 나옵니다. 그렇다면 그냥 단수를 치고 따내고 요런 거 안 될까요? 요것도 뭔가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실전은 상변 쪽을 먼저 호구를 치고 끼우고 있고 이어서, 여전히 백은 난감하네요. 그냥 이어서, 예. 모양이고 뭐고 없죠. 지금 신진서는 바둑이 워낙 나쁘다고 보고 있어서 최대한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요.
요거는 받기가 어렵겠네요. 어떡하죠? <laughs>
어린이 시절님 구독 감사합니다.
신진서는, 아유, 어린이 시절님 구독 감사합니다. 신진서는 평소 대국이든 인터넷 대국이든 항상 열심히는 둬요. 승부근성이 워낙 강한 사람이라 늘 열심히 두는데 리엔샤오가 워낙 잘 두는 거죠. 자, 좌하귀 흑도를 다시 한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바둑은 좀 확실히 좀 비세이기는 한데 계속해서 상대방을 괴롭히면서 뭔가 만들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일단 붙였고 늘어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다만 이제 여기 찌르는 게 선수, 끊는 게 선수가 되면 뒷맛이 대단히 고약합니다. 예. 너무너무 고약해요. 그냥 끼워 있기만 하더라도 다음에 응수하기가 아주 난감해 보입니다. 붙였어요. 이것도 이거 두면 끊겠다. 단수가 선수니까 잘 두네요. 잘 두기는. 이 백이 신진서가 이 정도로 흔들어 대면은 뭔가 실수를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다 방어를 해내고 있어요. 워낙 수읽기가 이 리엔샤오도 정확한 사람이라 전형적인 전투 바둑이에요. 신우 형님 어서 오시고요. 아직 몰라요. 또 시간패라는 것도 있고 <laughs> 이게 15초 바둑이라 금방 하나 둘 셋 하고 읽으면은 또 언제 어디서 무슨 실수가 나올지 모르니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 아유, 좌하귀가 나와 끊는 게 너무 불편합니다. 여기를 나와 끊으면은 받아야 되는데 단수를 치면 또 여기가 선수가 돼서 요쪽이 선수가 되면, 지금은 일단 중앙을 줄여놔서 괜찮네요. 여기 끊으면 되겠죠, 흑은? 흑은 끊어서 살기만 하면 하변을 지금 통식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살기만 하면 여전히 괜찮을 겁니다. 사는 데는 문제가 없겠죠. 단수가 선수, 느는 게 선수. 여기 잡으면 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형태예요. 자, 한밤에 한중 최고수들 간의 혈투가 벌어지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이 대국이 끝나면 바로 이 국이 이어질 거예요. 리엔샤오가 94년생인데 어렸을 때부터 박정환한테도 잘 이겨요. 근데 이 친구가 다 좋은데 몸이 약해요. 이 친구가 이제 인물도 아주 예쁘장하게 생겼고 키도 한 180이 넘는데 몸무게가 한 60kg나 되려나. 건강이 좋지가 않아서 예전에 세계대회에서 그 기흉이라는 병이 걸려가지고, 기흉이 그 허파에 구멍 나는 걸 기흉이라고 하잖아요. 기흉에 걸려서 그 LG배 8강전에서 기권패를 당했던 그런 또 슬픈 사연이 있는 기사입니다.
네, 오정성님도 어서 오시고요. 일단은 좌변 한 점 잡으면서 흑은 깔끔하게 살았고, 하중앙을 커다랗게 잡았고, 상변이 백이 지금도 조금 부실하거든요. 일단 날일자를 해서 따내면 늘어서 호구치면 뭐 젖히고 는다던가 해서, 아직 복잡한데요. 아직 몰라요. 예. 아직 모릅니다. 건너 붙였고 차단하고 따내면은 이 패는 못할 테니까 늘면 잡혀서 안 되니까 백도 아마 잡아야 될 텐데, 이거는 이제 패를 들어갔는데 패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패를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들어가고 여기를 단수를 치고 따내면, 지는 순간에는 그냥 흑도 백도 완전 만신창이가 되는데 패도 안 하네요. 그냥 이었고요. 뭐 단수 치고 따내면 살았다, 그런 얘기죠. 단수 치고 따내면 살았다. 다만 우상귀가 약간 문제가 있기는 있는데요. 아직 몰라. 예. <laughs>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 예. 저 리엔샤오 아이디가 그런 거예요. 칼이 지나가도 소리가 나지 않는다. 소리 없이 상대방을 죽이는 자객. 딱 본인 그 스타일의 바둑 뭐 그런, 예, 그런 아이디를 만들었네. 일단 젖혔고 막을 때 이으면은 호구를 치면은 단수를 쳐서 패가 되는 형태로 보입니다. 예, 패가 되는 것 같아요. 아직 몰라요. 또, 예, 또 모르는 일이죠. 이성학님도 어서 오시고요. 아직도 모르는 승부, 모른다고 우겨 일단. 예. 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지금 신진서 구단이 견뎌내고 있는 거예요. 하변에 백돌이 지금 잡힌 상태에서 흑도 이제 지금 좀 떨릴 것 같은데요. 이거 우상귀까지 잡히면 집으로 흑이 이겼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예. 뭔가 된 것 같아 지금. 예. 어려워진 것 같아요. 흑도 뭐 우하 쪽 하변 쪽 잡은 거 한 덩어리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 몰라. 예. 아직 모릅니다. 그것은 받아야 돼요. 안 받으면 큰일 나요. 이거 단수치고 이을 때 이어서 연결이 됩니다. 받을 수밖에 없고. 아우, 아부신벨님, 이게 뭡니까? 예, 이 빨강빨간색은 뭐죠? 예. <laughs> 아부신벨님 감사합니다. 이 빨간색은, 예,
아부신벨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빨간색 너무 오래간만에 봤더니 정겨운데, 정겨운 빨간색, 바통령 옷 색깔하고 똑같은 빨간색.
그렇군요. 대박 방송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아부신벨님, 예, 후원 감사합니다.
우상귀 패를 일단 하나를 굴복시켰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요 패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꽃놀이 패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거길 또 이었어요. 이거 잡으면은 이 개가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리엔샤오도 이겼니? 지금 이겼다고 이은 거야? 제가 빠르게 한번 개가를 해볼까요? 이 하변의 흑이 5, 6, 10, 16, 17, 18, 9, 20, 25, 26, 29, 60, 70, 흑이 한 70집 정도 나는데 70이 조금 넘겠죠. 좌상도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이거는 우상 잡으면 백이 이길 수 있는데요. 개가로는 역전이 된 거 아닙니까? 일단 요거 두 집 내고 살아야 되고, 요거를 젖혀서 잡으면 이렇게 다 들어가면 잡아 있는 형태죠. 지금은 여기까지만 들어가고 젖히면 잡아 있어요. 지금 잡았어. 이겼어. 예. 역전 아닙니까? 역전 같은데? 지금 역전 아니에요? 여러분들 개가 잘하시는 분들 개가 좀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빠르게 개가한 바로는 요것도 잡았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집 내면 여기 붙이는 게 있어서 찔러도 끼워서 자충이 되기 때문에 잡았습니다. 자, 역전 같은데요. 야, 진짜 신진서는 야, 지옥에서 온 저승사자 같은데요. 지금 이긴 거 아니에요? 이 바둑을? 이게 이 바둑을 뭔가 이기는 느낌이에요, 지금. 제가 정확하게 한 개가는 아니라서 장담할 수는 없는데, 뭔가 지금 너무 잘 됐어. 워낙 잘 돼갖고, 예. 아, 졌대요. 이거 잡아도, 야, 이렇게 잘 됐는데도 졌으면은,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예. 야, 근데 이렇게 잘 됐는데 져요? 다시 한번 세보자. 5, 6, 7, 8, 9, 13, 16, 17, 18, 19, 20, 26, 27, 29, 30, 60이 약간 넘고, 65, 70, 아, 80집이 나네, 흑이. 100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5, 16집에, 26, 32, 33, 33, 거기다가 39, 40, 41, 43, 44, 45, 아닌데요? 저는 100이 이길 것 같은데? 뭔가 덤에 걸릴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 바둑인데요. 아무튼 혹시 이기지 못한다고 해도요, 저는 정말 대단합니다. 아니, 하변의 이도를 잡히고 나서 그 숱한 난관을 다 극복해내고, 이 중앙도 잡고, 저 상중앙도 잡고, 야, 이 엄청난 이 힘, 이 뭡니까? 이게 사람의 바둑입니까? 이 사람이 아니잖아요, 지금. 인공지능하고 두는 것 같은 기분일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리엔샤오가 두 번째 판, 세 번째 판 계속 두면은 일단 연장 당할 것 같아요, 지금. 예.
제 개가로는 신진서의 역전승이에요. 불멸의 역전입니다. 불멸의 역전. 하변에 백돌 16개짜리가 저게 지금 한 40집짜리가 잡혔는데 그 이후로 혼자 다 뒀어요. 혼자 다 뒀어, 혼자. 예. 중앙에 흑돌 8점 잡고 상변에 저 돌 11마리 잡고 이 숱한 난관을 다 극복해내고 역전을 시킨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역전입니다. 역전 맞고요. 개가 잘하시는 분들 있으면 후다닥 개가해서 바통령에게 좀 결과를 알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개가는 우리 운몽님이 잘하는데 운몽님이 안 보이죠 지금. 요거 받아야 돼. 요 꼼수 요거 조심해야죠. 요 단수를 당하기 때문에 손을 빼면은 단수, 요렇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근데 반대쪽으로 공배를 채워놔서 단수가 안 되죠. 바로 잡아먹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신진서 구단의 불멸의 대역전극이, 불멸의 대역전극이 벌어졌습니다. 불멸의 역전극이에요. 야, 난 세상에 살다 살다 이런 바둑을 이렇게 뒤집는 것도 보네요. 이 신진서 아니면 할 수 없는 역전이에요. 야, 신진서는 정말 리엔샤오 입장에서는 자다가 신진서의 신자만 나와도 기절 초풍을 하면서 일어날 것 같습니다. 예, 진서가 이긴 것 같아요. 제가 무려 개가를 두 번이나 했는데 꽤 여유 있게 이긴 것 같아요. 저도 워낙 빨리 세가지고 자신은 못하지만, 자신할 수는 없지만 뭔가 백이 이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가시죠. 이렇게 기쁜 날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신진서의 이 큰 승리를 자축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가시죠. 예. 자, 500명이 넘는, 그리고 지금 중국에서는 4,600명이 현재 저와 함께, 바통령과 함께 실시간으로 관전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신진서를 거의 바둑 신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커제 바둑도 역전시켜놓고 한수 착각을 해서, 아쉽다. 근데 그 바둑을 제가 아직도 못 봤어요. 운몽님은 레드 제플린님하고 책 토크 중, 운몽님이 개가를 제일 잘하는데, 예. 와, 역전승 돌 걷었어요. 아, 대단합니다.